오케이 운동은 오 킬로미터 반경 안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는 운동입니다. 저희 교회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약 일 년 팔 개월 동안 용산역 노숙인분들과 교회 주변의 어려운 어르신들을 섬겼습니다. 그동안 많은 성도분들이 현장 섬김, 물질, 기도 등 다양한 모습으로 꾸준히 섬겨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. 오늘은 그동안 사진으로만 보셨던 오케이 운동 현장을 생생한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. 사부 예배 후에 올라오면 권사님, 집사님, 권찰님들께서 미리 나갈 준비를 마무리해서 챙겨주십니다. 이 섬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흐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함으로 섬김을 준비하고 시작합니다. 최대한 소수의 인원으로 안전하게 다녀오기 위하여 기존에 섬기던 청년들이 조를 나누어 다녀왔습니다. 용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보통 네 시 사십 분에서 다섯 시 사이에 용산역에 도착합니다. 용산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안전을 위해 라텍스 장갑을 착용합니다. 가져간 섬김 물건들을 나누어 들고 섬김 장소로 이동합니다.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사 단계로 격상되면서 다른 곳의 급식 나눔 등이 중단되어 더 많은 분들이 오시기 시작했습니다.
예, 저희 식사 드리기 전에 먼저 공지 한번 할게요.
매주 섬김 시작 전에 인사를 하고 그날의 중요 공지를 안내드린 후 나눔을 시작합니다.
저희가 다음 주에는 세 시쯤에 나올 수 있어서요. 시간을 다음 주는 세 시에 꼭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다음 주는 세 시입니다.
처음 섬김을 시작했을 때는 서로 먼저 받으시겠다고 싸우기도 하시고 화를 내시기도 했는데 요즘은 더운데 고생 많이 하십니다. 감사합니다 하며 먼저 인사하시기도 하고 막무가내로 두 개씩 가져가시는 것이 아니라 기다렸다가 남는 것을 받아가시는 등 많이 변한 모습을 보며 참 감사했습니다. 용산역 섬김이 끝나면 바로 상도역 쪽방촌으로 이동해서 섬김을 시작합니다. 상도역 쪽방촌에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살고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식사 가지고 왔는데 두, 두, 두 분이 같이 계시는 거세요? 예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쪽방촌 반장 할아버지가 항상 길을 안내해 주셔서 헤매지 않고 편하게 섬길 수 있습니다. 지금 섬기는 분은 귀도 들리지 않고 눈도 보이지 않아 많이 고생하고 계신 할아버지이십니다.
저희 식사 가지고 왔어요.
아유, 고마워요.
식사요.
안 보여.
예, 예. 여기 있습니다.
예, 고마워요.
예, 맛있게 드세요.
아유, 이렇게 비 오는데 그냥. 예, 잘 먹을게요.
예, 선생님, 맛있게 드세요.
특별히 오늘은 이분들께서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.
감사해요.
어, 서로 마음이 통하고 소통하는 데는 인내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인내하는 모습을 저는 영광교회에서 보고 정말 지금까지 이 어느 교회에서 전도하는 것보다는 정말 훌륭한 저 전도로 저희 마음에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웃에서 어, 필요로 하는 것은 정말 함께하는 소통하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진짜로다가 이렇게 이제 생각지도 안 했는데 이렇게 교회에서 잘 보내주셔서 진짜로다가 너무 잘 먹고 또 음식이 아주 또 굉장히 입에도 맞고 잘 해주셔서 성의껏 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